예, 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오늘 비 오는데 농장을 한번 이래 둘러보려고 나왔습니다. 근데 우리 여기 시고르자부종 강아지들 다 따라왔습니다. 제가 움직이는 데마다 다 따라옵니다. 움직이는데. 영지, 노루, 시루, 설기, 우리 어미 팽이, 송이야. 송이는 하절 강아지, 참 강아지란다. 병아리 어에 한번 잡아먹고 싶어가지고 요거다 닭집인데 빡 쳐다보면 내가 야단치면은 또 이래 오고 합니다. 우리 노루 저 대장인데 시루하고 자꾸 커지니까 실질적 싸우면 시루가 이깁니다. 노루 이제 집니다. 근데 지가 지, 지난번 한번 싸우는 거 보니까 노루가 힘이 딸렸는데 대장질은 내놓기 싫고 아주 시비 거고, 아이고 이놈아, 이제 니 이제 시루인데 안 된다. 아이고 참, 아직까지는 제가 시루 야단쳐 가지고 인데 시루가 하절 깐족깐족 노루가 시비 거면 참다 참다가 폭발하면은 노루하고 싸웁니다. 그러면 노루인데 집니다. 우리 체리밭 일간에 저 꼭대기는 다 유인했죠. 이제 유인했는데 밑에까지 하고 한 번 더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이제 여러 잘 키워 놓으면은 뭐 내년부터는 제법 많이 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위에 가지들도 이제 꽃눈 쫙 다 왔고 한번 쭉 그냥 농장 둘러보러 나왔습니다. 자들 또 수박 심으면 들어간다. 이리 와, 전부 다 빨리 와. 이리 와. 왜 거기 가? 빨리 와. 이놈들 이리 와. 빨리 다 와. 이리 와. 아, 오만상 저지래. 그래도 제가 시내 갔다가 오면은 도로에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섯 마리 다 앉아가지고 오매불망 내오기만 기다리겠네. 참 이거 미워할 수도 없고. 아이고 참네 저것들.
체리나무 저 빨갛게 한 나무 죽었죠. 저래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. 저게 원래 관리 잘못해가 죽는 게 아니고 작년에 문제가 있었던 나무죠. 또 보래요. 우리 노루 보세요. 또 시, 싫은데 또 시비 건데 고이 놔두면 될 건데. 노루야 또 영지인데 가가 또 시비 거고. 영지인데 싸워도 영지인데도 또 밀렵니다. 노루가 입이 쪽 물고 해가 오케이 먹지도 않고 성깔만 있고. 저 보래요. 또 영지 엉덩이 살살 따라하면서 시비 거네. 이놈 자식. 여기 원래 심어놓은 체리나무 이것도 많이 컸죠. 크고 있습니다. 내년에 바짝 키워야죠. 여기도 여기는 이제 나무가 좀 크죠. 세력이 한, 환경 없잖아요. 그 체리나무 보세요. 자, 유인 안 하면은 이렇게 막 감겨 올라갑니다. 우리가 배추가 결구되듯이 동그랗게 돼요. 말의 대목이. 그러면은 수세가 환경 없어지죠. 그래서 유인을 안 할 수 없습니다. 이 나무는 우리 심어놓은 중에 최고 세력 좋은 나무. 세력 좋을수록 유인 철저하게 하고 또 가지를 좀 많이 놔둬가 힘을 떨어뜨려야 되죠. 여기 우리 체리밭 아직 비료 한 번도 안 줬습니다. 심고 비료 한 번 안 줬습니다. 왜 그러냐 하면 제가 처음에 이 심을 때 이 고래에 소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, 아이고 체리 성질 모르고 똥이 소똥이 여유가 있어 가지고 막 소똥을 얼마나 연하는 동 지금 여기 사 년째 크는데 비료 안 줍니다 저희들. 이제는 조금 이제 그 소똥 비료기가 조금 가라앉은 것 같습니다. 계속 석회치고 고토 석회치고 뭐 칼슘제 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이제 잡았습니다. 하도 이어가지고 소똥을. 예, 비 오는데 한번 그냥 쭉 둘러보고 있습니다. 이, 이 가지 보세요. 이런, 이거 뭐 유인 안 해주면은 엉망이 되죠. 하여튼 저희들은 유인합니다. 뭐 유인 안 해도 되고 자기가 키우고 싶은 대로 키우면 되죠.
여기는 이제 다 수확했습니다. 판매해가 원래 요 체리나무 몇 나무 안 달려있는 거 수정불량으로요, 몇 나무 안 달려있는 거 판매해도 뭐 이 전체 치는 약값은 충분히 나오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우리 수박 잘 크고 있습니다. 세 줄기씩, 한 폭에 세 줄기씩 뽑아냈죠. 제가 개수는 다 잘랐습니다. 저기 수박 모양 옳지 않은 거 잘라내고 저 끝에 이제 달래고 있습니다. 원래는 스무 마디 이후에 달고 있습니다. 수박 순이 이렇게 힘있게 나와야 됩니다. 수박 순이 힘있죠? 딱 느껴지죠? 힘이 딱 느껴지잖아요. 자, 여기에 수박 달렸죠? 여기 저기도 수박 달렸고 여기도 수박이 이제 달렸습니다. 이제 달렸기 시작합니다. 지금까지는 순을 쳐줬지만은 이제는 뭐 바쁘면은 순 못 쳐줍니다. 요 나무도 죽었죠. 여기 작년에 여기 밑에 불나방 피해 봐 가지고 봄에 도포제 발라주고 해도 죽었습니다. 어쩔 수 없죠. 내년에 또 심어야지. 뭐 농사 다 그런 거 뭐. <coughs> 예, 이 나무들도 이제, 아, 여기 이게 만생종입니다. 이래 놔두면은 혹가다 한 개씩 따먹, 따먹고 일하면서 이제 거의 다 땄습니다. 굵죠? 저 손톱, 저 손톱보다 훨씬 굵죠. 아따, 맛 좋다. 네, 비가 와가 쭉 한번 농장 둘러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래가 버섯에는 물 안 주고 체리나무 한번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원래는 꽃눈도 많이 생기겠습니다. 속에 아주 음지에 요렇게 노랗게 역잎 지는 것도 좀 보이죠. 어, 저런 거는 해가 덜 들어갔다는 겁니다. 딱 식물들이 지가 이야기해 주죠. 그러면 저런 데는 가지를 더 솎아 줘야겠죠. 이렇게 나무 큰 거 이 밑에, 아휴, 여기는 뭐 극클 영립지고 하는 거 없습니다. 아직 깨끗합니다.
요, 다 따라오죠. 질러 가야 된다. 좀 일간에 가물었는데 오늘 이렇게 또 비가 마지막에 오고 있습니다. 자꾸 지구온난화 돼 가지고 비가 갑자기 폭우로 올까봐 걱정입니다. 저희 농장이 강을 끼고 있어 가지고 늘 장마철만 되면은 걱정입니다. 그 보래요. 요 가지가 요렇게 올라가 버립니다. 이런 거 그대로 뭐 놔두면은 원래 신초 이 미터 자라는 건 장난입니다. 금방 자라. 수종에 따라가 지 스스로 이렇게 축축 처지는 그런, 어, 품종도 있습니다. 이런 거는 그렇게 유인에 신경을 덜 써도 됩니다. 근데 이렇게 막 올라가는 거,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시간 날 때 천천히 뭐 유인해 주면 됩니다. 촌에 놓으면 막 저희들 빵하고 남은 막 계란 찌끄레기들 나머지들 이런 데 버려 놓으면은, 이거는 뭐고, 이거는 버섯 따리고 남았는 거 퇴비로 씁니다. 노루야, 노루, 아들인데 시비 좀 거지 마라 임마야. 아이 자식. 시루야, 참아라. 니 아비다 임마야. 예, 여기 블루베리 좀 심어놨대. 요거도 이제 달래가 익기 시작합니다. 저기도 있고.
요거는 망을 만들어줘야 이게 골든 키위인가 그건데 달래. 아이고, 이렇게 키워가지고 이거 망을 어디 해줘야 되는데. 요거는 옛날에 체리나무 신고 한 그루 나무가 여기 심어놨디 이만큼 컸습니다. 원래 여기 달래가지고 바로 제가 양수장 옆에 해가지고 물 주면서 제가 다 따먹었습니다. 이거는. 아이고, 예, 여기는 상황버섯 심어놨는데 좀 있으면 이제 버섯 나옵니다. 물을 한번 줘볼까? 자, 예, 잠깐 오늘 흐리지만은 나무에 습을 유지해 줘야 되니까 물을 한번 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아이들하고 농장 한번 둘러봤습니다. 송이야, 니 좋아하는 구독자 한 분 계신다. 송이 인사해봐라. 예, 우리 송이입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이었습니다.